이천이십일 고교야구 주말리그 경기 항공고와 장안고의 맞대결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. 일 회 초 항공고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추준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투앤투 들어왔습니다. 루킹 삼진, 득점 올리지 못한 항공고입니다. 이어서 장안고의 일 회 말 공격, 양도근이 리드오프로 나섰습니다. 투볼 노 스트라이크 삼 구째 바깥쪽 볼 때려봤습니다. 하지만 투수 발 맞고 그대로 투수가 잡아서 일 루로 뿌립니다. 아웃카운트를 처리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. 이어서 이 번 타자 신현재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현재 사 할대를 기록하고 있는 신현재, 초구부터 밀어쳤습니다. 좌측 좌익수가 이동하고 있습니다. 좌익수 하지만 이 타구를 처리를 하지 못했습니다. 신현재가 살아나갑니다. 자, 원아웃 주자 일 루 이 구째 끌어당겼습니다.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뿌리고 그 사이에 이 루에 있던 신현재가 삼 루까지 위치를 합니다. 득점권 찬스 장안고, 풀카운트 스윙 삼진, 득점을 양팀 모두 올리지 못했습니다. 이 회 초 항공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 접전, 높은 볼 배트가 이끌려 나갑니다. 스윙 삼진 원아웃. 이어지는 타석 원앤투 몸쪽 이번에도 배트가 딸려나갑니다. 케이케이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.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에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 삼 루에 있던 주자를 홈으로 여유롭게 불러들입니다. 선취 득점 올리는 항공고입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 그리고 주자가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도루 하지만 저지됩니다. 아웃되면서 이렇게 더 이상의 공격은 없었습니다. 삼 회 말 장안고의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한 점 뒤져 있는데요. 원아웃 이후에 못 맞는 볼로 주자가 출루를 하게 됩니다. 원아웃 주자 일 루 초구 끌어당겼습니다. 유격수가 건져 올려서 이 루 쪽 선행주자 처리, 그리고 일 루에서는 세이프됩니다. 아웃카운트 하나만 올라갔고요. 이 사 주자 이 루 득점권 찬스. 끌어당긴 타구 삼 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 뿌리는데요. 오, 이성구 빗나갔습니다. 그 사이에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오면서 이제는 양팀의 스코어 동점이 되었습니다. 스코어 일 대 일이고요. 원앤투 못 맞는 볼, 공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장안고입니다. 자, 높게 떴습니다. 이 타구 결국에는 처리를 해내면서 이닝 마무리. 하지만 동점을 만든 장안고입니다. 육 회 말 장안고의 만루 찬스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사 이후의 만루 찬스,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. 좌중간의 안타, 삼 루 주자 홈으로, 이 루 주자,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제는 장안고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스코어 삼 대 일, 두 점 차로 간격을 벌렸습니다.
칠 회 말 장안고의 공격, 항공고는 마운드를 김준형으로 교체를 했습니다. 무사주자 만루 찬스, 투 앤 원. 유격수 잡아서 이 루 토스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를 이끌어냅니다. 단숨에 아웃카운트가 두 개가 늘어났습니다. 그 사이 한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고요. 석점차 높게 띄운 볼 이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 이렇게 이닝 마무리, 스코어 사 대 일 장안고가 결국에는 승리를 챙깁니다.